92번 문제. 天候と売上には 가로 열고 な関係がある. 天候と売上天候 하면은 날씨죠. 날씨와 매상에는 1번 밀집이 되겠죠. 밀집, 密集 밀집. 인구가 과다하게 밀집되어 있다 할 때 密集. 집중, 集中 집중력이 좋아. 集中力. 3번 밀접, 密接 밀접. 4번 과밀, 過密라고 하죠. 과밀 지역, 인구가 많은 지역을 과밀 지역, 이렇게 인구 과다 지역 할 때 과밀이라고 사용할 수가 있겠죠. 天候と売上には密接な関係がある. 밀접한 관계가 되겠습니다. 3번이 정답이 되겠죠.